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은애비입니다. 오늘은 엑셀에 있는 주소록에서 보낼 대상만 필터 기능을 이용해 선택한 다음 네이버나 다음 메일을 이용해서 한 번에 메일을 보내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업무 내용을 직원들 이메일을 통해서 한 번에 보내려고 하려면 먼저 주소록에 있는 이메일을 찾습니다. 직원들의 이메일만 골라내야 합니다. 그럼 표 안에 커서를 놓고 데이터에서 필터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구분 옆에 필터 단추가 생겼죠. 클릭해서 모두 선택 체크를 지우고 업무 체크합니다. 확인. 그럼 직원들 이메일만 설정이 되었습니다. 이메일을 지정한 다음 복사합니다. 그리고 제목은 유럽 분기별 판매량입니다. 받는 사람에다가 컨트롤 V를 이용해서 이메일 주소를 붙여넣기 합니다. 그런 다음 본문에다가 내용을 입력합니다. 본문에 커서를 놓고 엑셀 워크시트로 가서 판매량 내용을 모두 지정한 다음 복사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메일로 와서 컨트롤 V를 이용해서 붙여넣기 합니다. 보내기를 클릭하면 한 번에 분기별 판매량 이메일이 발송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